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야말로 공짜같은, 예, 공짜같은 서울, 예, 경매보다 훨씬 싸죠. 뭐 경매가의 반값도 안 되는 일 층 상가 건물입니다. 일 층 건물이에요. 에, 뭐 저희가 촬영을 자주 하지만, 에, 정말 이런 매물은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정말, 에, 믿기 어려운, 에, 긴급 매물입니다. 저희가 일 층 상가가 한 삼십 평 정도 되면은, 예, 웬만하면 권리금만도 뭐 일억이 넘어가죠. 시설비도 일억이 넘어가고. 예, 그런데 이런 매물이 삼십 평, 전용이 십육 평, 일 층 상가가, 일 층 상가 건물이, 에, 자, 우리 서울 시내에 평당 뭐 이천만 원 이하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평당 이천만 원 오래됐어도 요즘 분양은 뭐 사천만 원, 오천만 원씩 분양을 하니까요. 어, 뭐 이천만 원 잡으면 삼십 평 육억이고 천오백을 쳐봐도 사억 오천인데 권리금도 일억이 넘죠. 웬만한 일 층 뭐 식당을 하든 뭐 사무실을 하든. 그런데 총 금액, 총 금액, 권리금에 가깝게 삼십 평짜리가 총 금액 이억 천에 나왔습니다. 이억 천에. 예, 그야말로 뭐 권리금도 받기 어려운 최저가 나왔습니다. 위치도 어마어마한 곳이죠. 여기가 바로 가산 디지털역 벤-, 벤처타운입니다. 여기가. 자, 여기가 가산 디지털역. 자, 우리, 에, 지방분들 또 아실 거예요. 가산 디지털역, 그 다음에 구로디지탈역, 에, 서울의, 에, 자, 지식산업센터 벤처타운이죠. 여기 바로 앞에도 벤처타운입니다. 서울 시내에서 가장 직장인이 많은 동네가 가산 디지털역, 그 다음에 구로디지탈역, 에, 지식산업센터. 바로 지금 눈앞에 보이는 저 건물들이 다 그 유명한, 에, 가산 디지털역, 에, 지식산업센터 혹은 뭐 벤처타운, 벤처기업이 그냥 쫙 있는, 어, 가산 디지털역 벤처타운, 제가 한 중앙에 와 있습니다. 지금 중앙에. 자, 이런데 일 층 상가가 삼십 평이 이억 천만 원을 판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거? 원래 이억 사천까지도 지금 경매를 낙찰 받을까 했는데 이억 천만 원까지 지금 누가 낙찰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경매 누가 가져가기 전에 제가 이억 천만 원 저희가 낚아챘습니다. 이억 천만 원에 팝니다. 이억 천만 원에. 에, 진짜 이억 천만 원에 팝니다.
에, 지금 입주해 있어요. 아, 식당이 입주해 있습니다. 식당이. 에, 식당이 지금, 에, 천에 구십구만 원, 에, 부가세 포함해서 구십구만 원 입주해 있어요. 식당이. 장사 잘 됩니다. 장사 잘 됩니다. 벤처타운이잖아요, 이쪽이. 이쪽이 벤처타운이에요. 어, 여기 유명한 벤처기업들 다 안에 있죠. 음, 이쪽에 다 안에 있습니다. 이쪽 뒤쪽으로 하면은 가산 디지털 단지역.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 칠 호선하고 일 호선 더블 역세권이죠. 더블 역세권입니다. 자, 여기 눈앞이 이제 옛날 두산, 예, 두산 아파트입니다. 두산 아파트. 어, 여기가 지금 눈앞에 보이는 곳이 가산동, 어, 동사무소, 가산 동사무소, 가산동 동사무소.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 가산동이에요. 가산동. 네, 가산동입니다. 서울시 금천구 가산동입니다. 네, 저 건물 옆쪽으로, 어, 지하철 서울 일 호선, 칠 호선, 에, 더블 역세권 가산 디지털 단지 여기 있어요. 어, 바로 저희 건물이 일 층. 이쪽이 이제 상가거리예요. 이쪽이 상가거리입니다. 좀 구도심 이쪽이, 에, 상가거리인데, 여기 일 층에 삼십 평형, 전용 십육 평이 식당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래됐어요. 이천십육 년도에 들어왔죠. 천에 구십구만 원 했습니다. 사실 월세가 적어서 경매까지 갈 뻔했다가, 에, 주인이, 에, 양보해서 이억 천까지, 에, 다운시켰습니다. 그래서 헐값에 나왔습니다. 헐값에. 우선 일 층 가게 쪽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요즘에 일 층 가게가 전용 십일 평, 열 평 그렇잖아요. 에, 그런데 보통 오억, 육억 가죠. 에, 제가 말한 경기권 이야기하는 거고, 서울권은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근데 지금 전용이 열여섯 평입니다. 열여섯 평. 요즘에 이렇게 크게 안 만듭니다. 일 층을. 에, 저기도 구름다리가 있네요. 에, 가산 디지털 지역. 오른쪽으로 가산 디지털 지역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가 바로 그 옛날 번화가, 옛날 번화가 구도심입니다. 구도심. 여기도 재개발 한다고 하기도 하고, 신안산선 이쪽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지하철. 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옛날 번화가, 옛날 번화가. 에, 일 층이 뭐 휴대폰 가게도 있고, 어, 뭐 순댓국집도 있고, 어, 뭐 빵집, 떡집 다 있습니다. 예, 여기 옛날 번화가예요. 제가 잘 알죠, 여기. 예, 여기 옛날에 진짜 한때 유명한 뭐 가리봉이라고 했잖아요, 옛날에. 예, 가리봉. 예, 바로 가리봉동, 그 유명한 가리봉동이 가산동으로 바뀌었잖아요. 어, 가리봉동 이름이 가산동으로 바뀌었어요. 예, 그 유명한 여기 먹자골목입니다. 먹자골목. 가산동을 지금도 잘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옛날 가리봉동이 가산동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예, 생소, 가산동 생소하죠, 좀. 예. 가리봉동이 가산동으로 바뀌었어요. 여기가 그 유명한 옛날 가리봉동, 예, 먹자 타운. 예, 야, 옛날 생각이 나네요, 지금 갑자기. 미용실도 있고, 예, 눈썹 고치는 데도 있고, 어, 뭐, 잡다한 배달식당 쫙 있습니다. 예, 김밥집도 있고. 여기 유명한 먹자 골목 여기가. 아, 저희 가게가, 예, 여기 일 층 상가 중에 한 중간 정도에 있어요. 저희 가게가 삼십 평짜리 전용 열여섯 평, 어마어마한 큰 평수입니다. 미용실 있네요. 그 다음에 토토 복권, 예, 있고, 저희가 바로, 어, 저기, 저기, 예, 예, 삼겹입니다. 삼겹. 저희 삼겹, 그 다음에 풍성한 식당 두 개 다 저희 가게입니다. 네. 자, 예, 삼겹. 이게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금, 예, 임대가 되어 있어요. 음, 삼겹, 열여섯 평. 그 다음에 저 식당도 마찬가지 저희 가게예요. 자, 이겁니다. 이거. 이거. 자, 이게 지금 나왔어요. 아, 삼겹 나왔습니다. 이게 나왔습니다. 자, 대류변이죠. 옛날에 버스 다녔다고 하시는데, 마을버스 다녔다고 하는데 지금 안 다녀, 마을버스는. 에, 자, 팔 미터, 십 미터 소방도로입니다. 소방도로. 어, 소방도로. 십 미터 소방도로네요. 십 미터. 십 미터 소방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쭉 이렇게, 에, 상가가 있습니다. 쭉 상가가 있어요. 다 이 권리금 일억씩 넘어가는 곳이에요. 에, 유명한 가리봉 목자 골목입니다. 여기가 가산동 이름이, 동네 이름이 가산동으로 바뀌었어요. 예. 쭉, 쭉, 심지어 저 구로 디지털 단지역까지 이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 도로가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이 도로가 중요한 도로죠, 지금. 옛날 사람들 다 아실 거예요. 중요한 도로입니다. 이게. 예, 중요한 도로입니다. 예, 중요한 도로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리봉 시장도 이제, 예, 저 끄트머리에 있네, 가리봉 시장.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마트가 쭉 좌우로 있죠. 뭐 이쪽으로도 또 상가가, 어, 가산 디지털 단지역 쪽으로 이렇게 쭉 펼쳐져 있습니다. 에, 쫙 펼쳐져 있습니다. 이게 지나가는 주 통로예요. 주 통로. 이 도로가, 에, 지나가는, 에, 주 통로랍니다. 주 통로. 주 통로, 어, 한 중앙에, 에, 저희 일 층 가게가 있습니다. 일 층 가게. 다시 저희 가게로 가보겠습니다. 다시 저희 가게로. 제가 한번, 예, 저희 가게를, 예, 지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에, 가산 디지털 단지 여기, 에, 서울 일 호선 일자 써졌죠, 일자. 그 다음에 칠 호선, 에, 더블 역세권이죠. 에, 서울 일 호선, 칠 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가산 디지털 역이. 예, 저희 가게가 이쪽으로 쭉 오다 보면 현대 아울렛이 있어요. 중간 정도에. 예, 그 다음에 저희 매물 여기입니다. 여기. 저희 일 층 가게에서, 예, 가산 디지털 단지역까지 걸어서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걸립니다. 십 분 정도. 이렇게 걸립니다. 십 분 정도 걸려요. 음. 가산 디지털 단지 여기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어, 걸립니다. 저희 가게가. 그야말로 이건, 에, 삼십 평형이에요. 삼십 평형. 전용이 열여섯 평. 사 층에 일 층, 일 층 건물이에요. 일 층. 사 층에서. 제가 보기엔 그냥 공짜 같아요. 그냥. 거저, 거저 가져가는 거예요. 평당 이천을 잡아도 매매가로 치면은 육억 아닙니까? 삼십 평이면. 뭐 천오백을 잡아도 사억 오천이잖아요. 그런데 총구는 이억 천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저희 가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여기 먹자골목 일 층을 보여드립니다. 일 층 가게를 보여드립니다. 일 층 가게가 바로 여기입니다. 두 개 나란히 서 있네요, 지금. 네. 폭을 볼까요? 여기가 전면이고, 폭이 깊죠? 깊어요. 네, 쭉 깊이 있습니다. 안에 자리가 이십 개가 넘어요. 어, 삼십 평이다 보니까 자리가 이십 평이 넘습니다. 네, 이십 평이 넘어요. 넓습니다. 넓어요. 음. 음, 창문을 통해 볼까요? 네. 자, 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 땅에서 들어가기가 좀 뭐하지만 다시 한번 제가 여기 건너편이 뭡니까 이거? 아, 차 관련 업종이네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그럼 안에를 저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얼마나 넓-, 넓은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에, 여기 뭐 시설비도 일억 들었다는데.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네, 뭐 천정만 좀 찍겠습니다. 천정만. 저 회의실 안에도 이만한 크기가 있나요? 넓이가? 넓이가 좀 큰 공간이 있나요? 회의실도? 한번 살짝 회의, 공간만 좀 보겠습니다. 공간만 보겠습니다. 와, 여기가, 여기는 앞이랑 공간이 똑같습니다. 여기 배달식당인데요. 예, 여기 공간이나 뒤쪽 공간이나, 예, 뒤쪽 공간이나 앞쪽 공간이 똑같네요. 똑같습니다. 배달식당입니다. 뒤로도, 뒤로도 문이 있네요. 뒤로도 문이 있습니다. 뒤로도. 아, 네, 뒤로, 아, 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뒤로. 네, 뒤로 연결되어 있어요. 뒤로. 뒤로 연결됐습니다. 뒤로 연결됐어요. 뒤로 연결됐어요. 다시 나가겠습니다. 싱크대가 안에 있고. 아, 앞 공간하고 뒷 공간 똑같아요. 전용 열여섯 평이니까. 화장실도 있습니다. 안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아, 화장실도 있습니다. 네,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 여기, 여기 사람 거주하시네요. 거주하세요. 거주하십니다. 나가겠습니다. 예, 여기 배달 식당입니다. 배달 식당이고, 전용 열여섯 평에서 지금, 예, 앞문 있고요. 뒷문으로 이렇게 연결됐어요. 뒷문으로. 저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로. 그러니까요, 가게가 얼마나 넓냐면요. 자, 여기 평상 써졌죠. 이렇게 쭉 가가지고, 쭉 가가지고, 심지어 가게 폭이 얼마나 기냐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이거 웬만하면 다른 가게 세 칸, 세 칸. 지금 웬만하면 다른 가게, 여기도 지금 가게예요. 여기도 가게고, 저, 저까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여기.
저 옥상으로 뺐네요, 이거. 예, 이제 요리하려면은, 예, 연기를 옥상으로 빼잖아, 이렇게. 옥상으로 빼놨습니다, 이거. 배달식당 하시니까. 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예요. 길이가, 길이가. 예, 저는 열여섯 평이 훨씬 넘어 보입니다. 가게 지금 세 칸이에요, 세 칸. 여기 한 칸, 가운데 한 칸, 저 끝에 한 칸, 가게 세 칸이에요, 세 칸. 예, 세 칸입니다. 이야, 넓습니다. 넓어요. 제가 아까 여기, 예, 뒤로 나왔었던 거예요, 뒤로. 뒤로 나왔었어요, 제가. 아까 여기 뒤로 나왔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가게가 여기까지. 어마어마한, 예, 넓이입니다. 이게요, 권리금만 일억이에요. 시설비가 일억이에요. 예, 배달 체인점이에요. 예, 이천이십오 년 시월까지 계약이 돼 있어요. 여기 가리봉, 옛날 가리봉동이 여기가. 가리봉, 여기 진짜 먹자 수요가 대단한 곳이죠, 여기. 예, 먹자 수요가 대단한 곳인데, 가리봉동 여기. 얼마나 가게가 넓습니까? 저기, 풍성, 저기, 노란 간판부터. 보세요. 여기 가운데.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게 세 칸이에요, 가게 세 칸. 가게 세 칸이 지금 열여섯 평 전용. 예, 그 다음에 우리, 예, 분양으로 삼십 평이잖아요. 삼십 평입니다, 이게 분양. 예, 일 층 가게가 분양 이천만 원이라고 그랬습니까? 신축은 사천만 원, 오천만 원이에요, 서울 시내가. 예, 신축 분양 이십 평이면요, 십억 달라고 합니다. 일 층은요. 일 층은 십억 달라고 해요. 예, 그런데 지금 단돈 이억 천만 원이에요. 단돈 이억 천만 원. 이게 지금 동네에 나온 매물이 아니에요. 여기 애초에 여기를 소유하고 계신 회사에서, 에, 경매 직전에, 에, 저희 엔피엘 쪽에서, 에, 저희 회사로 연락이 온 겁니다. 에, 저희가 긴급하게 지금 촬영하는 거예요. 저기입니다. 저기. 저기예요. 저기. 저기입니다. 네, 저기죠. 지금. 저기죠. 지금. 아, 옆에도 이렇게 가게가 쫙 있죠. 금은방도 있죠. 지금. 네, 금은방도 있네, 여기. 예, 피자집. 네, 피자집도 있고. 여기 그 유명한 가리봉, 가리봉 먹자 골목 여기가. 가리봉동이 가산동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가산동 하니까 지금 어디가 어딘지 모르시는 분 계실 거예요. 여기 그냥 가리봉동으로 생각하시면 가리봉동. 네, 가리봉동이니까요. 저도 처음에 가산동이라고 할 때요, 처음 들어본 이름이 갑자기 나왔어요. 에, 그런데 제가 인터넷 뒤져보니까 가, 가리봉을 가산동 이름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쭉 이렇게 가게가 십 미터 도로입니다. 십 미터 도로. 십 미터 도로. 예, 그냥 뭐 옛날 같은 버스길이에요.
여기도 피자, 피자 배달집은 또 의외로 많습니다. 여기. 여기가요, 보면은 중국 간판이 많아요. 이쪽에 에, 중국에서 오신 분들 많이 삽니다. 에, 심지어 여기 인구의 절반 이상이 중국에서 오신 분이라고 하십니다. 에, 여기 이 동네 사시면은 중국어 잘 해야 된다고 하십니다. 중국어. 중국어 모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에, 중국 간판이 많아요, 여기. 에, 중국 식품. 여기는 아예 그냥 영어로 써, 써놔버렸네. 한글로 안 쓰고. 에, 여기 중국 간판이 많아요. 가리봉동. 제가 깊이 좀 계속 들어갑니다. 계속. 지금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끝이 없어요, 여기가. 예, 끝이 없어요. 인구 밀집지역입니다. 어, 여기 다 돈 버는 사람들만 살아요. 여기 중국 분들 돈 잘 벌어요, 여기. 에, 우리 쓰리디 업종 다 아시잖아요. 이렇게 쭉 가면 이제 구로 디지털역이 나와요, 이제. 이쪽으로 쭉 걸어가면은 구로 디지털역, 에, 구로시장이 저쪽에 있네, 구로시장. 예. 구로시장도 나오고, 예. 계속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유명한 곳입니다. 저기 저, 저, 저 보이시나요? 저 화면 한가운데 고층 빌딩 보이죠? 예, 저기가 바로 가산 디지털 단지역입니다. 예, 여기가 이제 주택가 밀집, 구도심 주택가 밀집 지역이에요. 에, 이쪽이 이제, 에, 일하는 사람들, 중국, 그 다음에 뭐 조선족 많이 오시고, 에, 그런 곳입니다. 에, 그래서 여기 일 층을 뭐 제가 처음에 삼억 구천에 저희 사이트에 올라왔죠. 삼억 구천에. 처음에 이게 삼억 구천에 올라와 있었어요. 네, 그런 저희가 관심을 안 가졌죠. 그런데 느닷없이 이렇게 지금 이억 사천, 이억 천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지금 이게 거저입니다, 거저, 이거. 예, 거저예요. 야, 세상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하다 하다 저희가 서울 시내에서 삼십 평짜리 일 층 상가 건물을 이억 천에도 찍어봅니다, 이거. 야, 진짜 이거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이건 기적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지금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뭐 내년에도 이런 매물 없고요. 예, 일 년 전에 이런 매물 없었습니다. 일 년 전에 이게 삼억 구천에 나왔던 거예요. 진짜입니다. 예, 진짜예요. 지금도 그게 올라와 있어요. 삼억 구천에. 사이트에. 예, 지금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제가 하도 놀래가지고요. 공짜같은, 예, 그야말로 공짜같은 느낌.
에, 그야말로 공짜같은 싼, 에, 싼 서울 일 층 건물입니다. 서울 일 층 상가 건물입니다. 그냥 공짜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권리금도 안 되는 거예요. 경매보다 싼, 에, 헐값 처분, 헐값 처분. 예, 권리금만 일억이에요, 여기가. 예. 서울시, 에, 가산 디지털역, 에, 벤처타운 인근입니다. 뭐 그냥 최저가입니다. 최저가. 공짜같은, 예, 긴급 매물입니다. 현재 식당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식당. 예, 월세도 반값에, 월세가 반값에 있어요. 사실은 천백구십구만 원이 뭡니까 이거? 월세가 천백구십구만 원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월세가 천백오십만 원 받아야 됩니다. 이거. 음, 월세도 좀 반값 있어요. 월세도 반값 있어요. 면적이 삼십 평형, 전용 십육 평, 일 층입니다. 아, 사 층 건물 일 층이에요. 현재, 에, 서울시내 일 층 상가는요, 최하가 이천만 원, 분양평당 이천만 원, 천오백만 원을 잡아도 사억 오천이에요. 삼십 평이니까. 삼십, 삼십, 삼십 평 곱하기 천오백만 원이니까 사억 오천이죠. 어, 근데 그냥 반값, 어, 이억 천만 원에 나왔어요. 이억 사천까지 나왔다가 또 이억 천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임대 천백구십구만 원, 부가세 포함이죠, 당연히. 에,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있어요. 어, 매매치 대충 육십 퍼센트 나옵니다. 주소가 서울시 금천구 가산동 가산디지탈역, 벤처타운 인근입니다. 자, 이쪽으로, 어, 쭉 건너가면요, 어, 여기 가까워요. 이쪽으로 가는 방법도 있어요. 지하철역을. 어, 이쪽으로 가는 방법도 있고 또 이쪽으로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저희가 대로변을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대로변으로. 예, 저기, 저희가 여기 옛날 가리봉 할 때 여기 자주 놀러 왔어요. 너무 뭐, 아주 정겹습니다. 예, 옛날에 여기가 최고 번화가였어요. 예, 옛날에 여기가. 야, 금방도 있고. 자, 저희 코너 건물이죠. 코너 건물. 코너 건물. 자, 여기도 있고. 자, 우리 가게 지나갑니다. 가게. 일 층에 가게가 나란히 네 개가 있죠. 예, 가게 지나갑니다. 우리 가게입니다. 우리 가게. 우리 가게 지나갑니다. 자, 여기도 우리 가게인데, 예, 여기는, 예, 경매 넘어가 버렸어요. 미용실, 스포츠토토. 야, 자, 급합니다. 슈퍼 있고. 지금 급하니까. 자, 저희가 내일 오전 한 열 시나 열 시 반 시간 찍어드리겠습니다. 주소 바로 찍어드리고요. 에, 시간 찍어드리고 저희가 내일 아까 그 가게 앞에 서 있겠습니다. 에, 저희 만나서 다시 한번 내부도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계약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에, 이자 다 냈어요. 문제 없습니다. 지금 정상계약입니다. 정상계약. 공인중개사가 정상계약합니다. 그래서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에, 내일 정상적으로 계약하니 걱정하지 마시고 그 시간 내에 오시면 됩니다. 주소 찍어드리고 에, 제가 시간도 찍어드리겠습니다. 오전에 열 시나 열 시 반까지 찍어드리면 저희가 그때 와 있겠습니다. 에, 뭐 금방이네요. 자, 이게 가산동 어, 동사무소 뒤쪽으로 가산 디지털역. 예, 아까 현대 아울렛 제가 지나왔어요. 현대 아울렛. 극장도 있죠, 이 현대 아울렛. 네, 쭉 가면 됩니다. 쭉. 그냥 걸어갈 수 있어요, 거기까지. 디지털 단지역까지 제가, 예, 제 걸음으로 걸어가면 십 분도 안 걸려요. 시간 충분히 있네요. 한번 걸어가 봐요. 아니요, 그냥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 저 지하철역에 저기죠. 저, 저 건물이, 어, 저 건물이 현대 아울렛이죠, 지금. 에, 저 건물 옆 건물이 현대 아울렛입니다. 그 뒤쪽에 지하철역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저희 방송 보시고, 어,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주소 바로 문자로 찍어 드릴 테니까요. 문자로, 에, 지금 방송한 주소 궁금하다고 보내주십시오. 그럼 바로 찍어드리고 내일 만나는 시간도 오전에 시간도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셔서, 에, 저희 만나시고 다시 한번 내일 보신 다음에, 에, 계약 가능합니다. 에, 바로 이 건물 뒤가 그 유명한 가산 디지털단지 벤처타운입니다. 어, 굉장히 면적이 넓죠. 에, 유명하죠. 유명합니다. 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저희 방송 보시고 도움 되시기 바라고, 제가 계속해서 엔피엘 부실채권 경매 직전 매물을, 에, 방송한 특수한, 에, 유튜브입니다. 에, 많이 보시고 좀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그 홈페이지도 있죠. 홈페이지, 에, 유튜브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 에, 전국 급매물 일 위, 전국 급매물 일 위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가입하셔서 보세요. 회원 팔십만 명입니다. 누구나 매물을 올릴 수, 올릴 수가 있고, 어, 누구나 나무 매물을 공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입과 동시에 볼 수가 있고, 가입과 동시에 자기 매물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직거래 사이트니까요. 뭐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주소 찍어드리겠습니다. 문자로. 감사합니다.